여러분, 달님이 황금농장입니다. 혼자 보기가 너무나 아까워서 여러분 나눠야 돼요. 뭐든지 좋은 것은 나누고요. 이름이 이렇대요. <laughs> 근데 잎을 보니까 금잎 같죠, 여러분. 너무나 예쁘죠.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365일 볼 수 있다는 거. 이 꽃은 피고 지겠죠, 그죠? 하지만 이 잎 때문에 여러분들이 폭 빠지고 사랑에 빠지고 하죠. 역시 자연의 힘은 정말 놀랍다. 그냥 감탄할 뿐입니다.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내죠? 이렇게 시작합니다. 금다육도 그렇죠. 365일 피어 있습니다. 금다육은. 그리고 잎이 색깔이 다채롭고 빨주노초 파남보 다 있어요. 네, 하우스 안에서 그 삶을 평생 누릴 수 있다는 거 행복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하우스 안은 365일 벚꽃이 피는 봄입니다. 그러니 얼마나 그 행운일까요? 행복일까요? 여러분, 아무것도 생각이 없습니다. 달님이는 낮에는 반팔 입고 있어요. 그 추위를 타는 달님이도 겨울에는 반팔을 입고 있습니다. 벚꽃이 활짝 피었어요. 근데 이렇게 예쁜 꽃이 뿌리가 없다요. 아직은. 이렇게 이 정도면 뭐 상처가 아물었어요. 그러면 이렇게 흙 위에 살짝 올려두셔도 되고, 상토 위에 이제 상처가 다 아물고 눈이 트기까지는 상토 위에만 올려두도 이제 온도만 맞으면 계절 상관없이 실뿌리가 잘 터여요. 그리고 나서 뭐 실눈에서 실뿌리 한 가닥이라도 있으면 옮겨 심으면 그때부터 속도 내죠. 벚꽃 마리아입니다. 뿌리 지금은 없습니다, 여러분. 가격 25만원. 생을 이렇게 예쁜 화사한 꽃을 한 송이 미리 봄을 당겨 드립니다. 한 5cm 나오네요. 벚꽃마리아 25만원 31번입니다. 그 샴페인은 여러분께 많이 소개해 드렸어요. 그러니까 이제 모리나하고 비교를 해달라고 하셨고, 모리나를 찾으셔서 오늘 모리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개체수가 전국으로. 근데 또 핑크 들어가고 또 왠지 독특하잖아요. 핑크 샴페인하고는 다릅니다. 이미지가, 느낌이. 오늘 핑크 모리나 데리고 왔는데 아주 저렴한 아이. 근데 금은 예쁜 아이 갑니다. 입니다. 핑크 모리나요. 이렇게 보이죠? 보이죠? 예쁘죠? 금 좋습니다, 여러분. 사이즈는 아직 작지만 가격이 네, 10만원입니다. 핑크 모리나 한 5.5, 5cm에서 5.5 나옵니다.
32번 아이를 여러분 보고 계세요. 3번으로 갈게요. 예, 제대로 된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. 여러분, 이 아이가 엘마리아라 그러면 뭐 안 믿기실 거죠? 애를 이제 큰 아이, 뭐 금이 약하지만 전체에 금을 두르고 있거나 뚜렷하게 나오는 아이를 많이 보내드렸어요. 또 수용도 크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적심하기 위해서, 아니면 그 자체로 속립장에서 기대를 하며 키우시는데 다르죠. 그러니까 이제 금 다육이 그런 것 같아요. 무지하고 복륜하고는 전혀 연관이 안 될 정도로 다르고요. 약금도 다르고요. 복륜은 또 더더욱 이렇게 다릅니다. 엘마리아 복륜, 네, 완벽합니다. 데려갔어요. 33번입니다. 엘마리아 복륜금 가격 30만원 되겠습니다. 한참을 보고 또 봐요. 어떻게 그런 아이한테서 이런 아이가 나왔을까? 제가 늘 그러면 이 아이는 원래부터 그 약금이었든 어떻게든 몸속에는 이 유전자는 다 가지고 있었다는 말이구나. 무시라고 함부로 하면 절대 안 되는구나. 수백 번 되는 애입니다. 5cm 나오네요. 엘마리아 복륜을 만나고 계십니다. 마리아예요, 여러분. 곰마리아 생을 이렇게 데려갔는데 아직은 이제 완전 활착을 못한 거는 여러분 이제 제가 화면을 딱 갖다 대면 느낌이 오세요. 그 이제는 뭐 중급을 지나서 고급 단계를 훨씬 넘어섰습니다. 근데 이 정도면 여러분 실뿌리라고 안 해요. 완전 실뿌리 튼튼을 넘어서 왕창 활착만 남았습니다. 다시 한번 밑에 있는 녹과 금을 골고루 잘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. 그래서 제가 아직 활착 못했어도 여러분 이 상태 뿌리가 훨씬 더 반갑습니다. 원래 34번입니다. 곰마리아 생을 이렇게 예쁘네요. 가격 4만원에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. 청수 이 정도면 적심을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. 그죠? 10cm 나오네요. 곰을 만나고 계십니다. 4만원 되겠습니다. 는 블랙 간츠예요. 블랙 간츠 큰아이 보시고 여러분 홀딱 반했잖아요. 이렇게 빗금친 듯이 싹 돌아요. 이렇게 가운데서 밑으로 있다가 가운데서 또 이리 나오다가 또 확 돌아옵니다. 나중에 블랙 간츠가 뒷립장에 있는 요 붉은색, 짙은 붉은색도 좋아하시지만 요 밑에 있는 금 형태를 여러분 너무나 좋아하시죠. 블랙 간츠 6만원입니다. 35번이고요. 7.5cm 나오네요. 16번입니다. 36번 또 두 아이는 체리 생을, 체리 철화를 데려갔는데요. 항상 생을 많이 선호는 하세요. 사실은 요 반듯한 아이의 얼굴 그대로 크게 키우고 싶으신 마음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체리도 사랑을 또 많이 받습니다. 보통 번식을 위하시는 분들은 또 철화를 많이 데리고 가시죠. 체리 색깔이 보이시나요? 이렇게 빨간 게 또 다르죠. 체리빛이 또 밑에서부터 위로 그리고 확 내려와요. 한번 요 꼭지 가시에서 시작하면 생을 반듯하고 금이 이렇게 복륜으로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. 체리 생을 가격 25만원 되고요. 사이즈는 아주 크지는 않지만 걱정 안 하실 정도로 한 5.5에서 6cm 나옵니다. 체리를 이렇게 예쁜 반듯한 아이 오랜만에 소개해 드립니다. 25만원 되겠습니다. 이렇게 빛을 보여드려야 돼요. 입니다. 체리. 이거 봐요. 이쪽에 잘 돌아요. 끝으로 이렇게 싹. 자, 중간까지 갑니다. 체리빛이 완전 체리예요. <laughs> 자, 이 아이 특징이 그래요, 여러분. 보통 붉은색이 감돌면은 좀 부정적인 뭐 물을 굶겼나 아니면 계절이 그래서 그런다는데 이 체리빛이 그렇습니다. 체리 색깔 좀 보세요. 새색시도 떠오르기도 하고, 자, 옆에서는 녹이 좀 있지만 이렇게 연결되다가 또 다시 금이 나오다가 너무나 황홀합니다. 이 색깔은 체리빛입니다. 여러분 철화도 되고요. 37번입니다. 가격 25만원. 이게 쫙 펼쳤으면 훨씬 더 엮임이 길었을 것 같은데 한 8cm, 쫙 펴면 한 10cm는 충분히 되고도 남았을 것 같습니다. 체리입니다. 아, 빛깔 좀 보세요. 그죠? 이 뒷잎장의 빛깔을 이렇게 돌아볼까? 예, 체리를 만나고 계세요. 번으로 갑니다. 마그마 금이에요. 왜 마그마라고 지었을까요? 왜 우리가 화산이 팍 폭발하면 안에 있는 마그마가 불뚝불뚝불뚝 그 위에서 줄줄 흘러내리잖아요. 그죠? 그렇게 금 형태를 띠고 있어요. 마그마 금이 위에서부터 금이 이렇게 쑥 흘러내리면서 요 날카로운 예리한 요 잎성도 여러분들이 사랑하고요. 마그마라는 또 많지 않잖아요. 그죠? 38번입니다. 마그마 금 보고 계십니다. 다양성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추천을 드려요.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면 흘러내리듯이. 그래서 연상이 마그마가 연상이 되어서 마그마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8.5. 다육이 이름의 유래를 알면 좀 더 다육이에 대한 이해가 또 빠르게 돼요. 그죠? 6만원 되겠습니다. 마그마입니다. 9번입니다. 환엽이에요. 환엽의 절대적 강자. 이런 아이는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는지 아세요? 안 컸으면 좋겠다 해요. 그대로 이렇게 오므린 채로 쑥 갑니다. 근데 작을 때 또 앙증맞고 귀여울 때가 있어요. 그죠? 스프레드 금입니다. 환엽이고요. 가격 10만원은 되는데요. 금도 이렇게 다시 금이 이렇게 골고루 예쁘게 들었어요. 귀엽죠? 아, 연등 모양이 연상이 됩니다.
밑에서부터 금빛 보세요. 뒷잎에. 이 아이는 데리고 가셔야 돼요. 만약에 이 아이를 안 데리고 가시면 안 됩니다. 한 6.5 정도 사이즈 납니다. 스프레드 환엽 가격 10만원 39번입니다. 으로 갈게요. 새코미 금 복륜이죠. 가운데 이렇게 녹이 조금 특이해요. 색깔이. 그리고 금도 다채로운 뜸을, 금이 색깔이 좀 다채롭잖아요. 그죠? 뚜렷하게 그냥 무슨 색깔이다 하는 것보다는 색상이 오묘하게 새콤입니다. 가격 10만원의 아이를 선을 보이고요. 사이즈를 볼게요. 사이즈는 한 5cm 정도 나옵니다. 새콤이 복륜금 40번 가격 10만원입니다. 가까이 갈게요. 데리고 왔습니다. 실뿌리인데요. 그래도 실뿌리가 약한 게 아니라 많이 나왔어요. 그리고 가격 30만원인데요. 위에 있는 얼굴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요. 어렸을 때 약간 이제 수분이 말라서 조금은 좀 금이 강한 듯 보이나 녹도 이렇게 분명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정도 실뿌리예요. 그 정도면은 걱정을 안 한답니다. 프랭크입니다. 여러분, 프랭크에 대해서는 한번 제가 언급을 했듯이 가격이 정말 다양하다고 하면 안 되겠다. 천차만별인데 프랭크가 종자가 많아요. 이래 한 가지에서 프랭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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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랭크 하는데 별도로 뭐 로얄 프랭크처럼 이름을 독립으로 이제 지어진 아이도 있고 그냥 종자가 다른데 프랭크로 하니까 프랭크에 대해서 많이 문의가 있어서 제가 한번 언급했지만 또 이 아이는 다른 아이입니다. 그러면 뭐 어떻게 다른데요 하면 <laughs> 제가 프랭크에 대해서는 항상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 드리려고 해요. 프랭크 금입니다. 실뿌리고요. 30만원 한 5.5 사이즈 납니다. 쌩얼입니다. 여러분 이렇게 위쪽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속립장도 봐주시고요. 2번 아이입니다. 설백 마리아 복륜이요. 설백이 뭐 제가 이제 근 한 2년을 꼬박 이렇게 사진으로든 아니면 영상으로든 하루도 빠지지 않고 판매를 했었는데요. 2년 전이나 지금이나 꾸준하게 이제 가격 변동은 물론 있죠. 꾸준하게 전혀 뭐 어떤 경기에도 아랑곳 없이 꾸준하게 판매가 되는 아이가 있어요. 그 아이 중에 단연 설백은 포함이 됩니다. 개체수가 적은 것도 있고요. 복륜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것도 잘 없지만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오묘한 아름다움 때문인 것 같아요. 설백입니다. 한 4cm 나오는 아이 얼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9만원 42번입니다.
뒷립장도 이렇게 금을 고스란히 그대로 뒤에서도 나타나고 앞에서도 드리워지는 아이입니다. 몰개인 실뿌리예요. 실뿌리 할 때는 또 달님이가 보여드리죠. 어느 정도 실뿌리길래 이렇게 뿌리가 보이시죠? 원종 몰개입니다. 밑에서부터 보시고 위에 보시고 반대편 이렇게 보시고요. 원종 몰개인 조금 사이즈도 조금 작지만 요 녹이 뚜렷해요, 여러분. 자, 올금은 한 아이인 듯 보이나 다른 아이들은 가운데 녹도 뚜렷하게 보입니다. 한 6cm 나오는 아이 원종 몰개인 43번이고요. 가격 20만원 되겠습니다. 4번 비비안이에요. 비비안. 요 큰 아이 보면요, 요 빛이 이렇게 빗금 친 듯이 또 펄기가 있는 금다육 종자는 정말 많아요. 저도 정말 많이 봤습니다. 제가 보지 않은 아이도 너무너무 많겠죠. 그 중에 비비안은 여러분들이 또 사랑을 많이 주시는 아이예요. 비비안 금 가격 5만원이고요. 사이즈 6cm 나오네요. 44번 아이입니다. 입니다. 립스틱 금이에요. 여기서 밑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항공사진 보시고요. 립스틱, 뭐 손톱에 보니 립스틱, 마그마 이렇게 날카로운 빛을 띠는 아이들이 입성이 잘 없어요. 입성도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지만 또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금 고유의 성격이 있어요. 그리고 또 구하기도 힘든 편에 들어가요. 립스틱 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제 번식을 위해서 농장에서는 필요로 합니다. 더 많이 구입하고 싶어서 찾으면은 립스틱이 잘 없어요. 이렇게 오늘 마지막 아이로 립스틱을 보여드립니다. 뚜렷하게 나와있고 이쪽으로 금이 이렇게 포근하게 다 이렇게 띄면서 앉아있는 형태 한번 속립장도 확인해 주시고요. 크게 크게 대품을 찾으시는 분들 오늘 기회 마지막에 이 아이를 선을 보입니다. 를 보면 한 14cm가 나오는 큰 아이예요. 그리고 단도 어느 정도 있고요. 45번 아이입니다. 립스틱 38만원에 여러분에게 이렇게 아이의 멋진 모습, 이렇게 녹이 짙어 보이는 게 좀 안타깝다. 이렇게 예쁜 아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립스틱입니다. 상은 설백이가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드린다고 하네요. 설백입니다. 크게 크게. 뭐든지 대품이 예쁘긴 하는데요. 또 이 아이 적심하고 난 자리에 나와 있는 자그마한 자구들도 너무 귀엽고 예쁘죠. 오늘 하루 건강하게 편안하게 보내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깜짝깜짝 놀랄 아이들 데리고 나옵니다. 기대해 주세요.